안녕하십니까, 임성환입니다.
테너 임성규입니다.
자, 오늘은 김범룡 씨의 김범룡 가수의 현아라는 곡을 할 텐데 라방에서 한 번씩 부르지 않습니까?
예, 요즘 이제 신청곡이 많이 와서 <laughs> 네,
예. 오늘도 한번 불렀는데 완전히 망쳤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 노래의 키가 그 여성 키예요.
네, <laughs>
쉽게 말해 이제 대중음악을 하는 여성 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알토 키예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알토 키이기 때문에 테너도 극고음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극고음이 뭐야?
음,
이게 뭐 가성 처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음들을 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노래가 좀 힘들긴 한데 이 노래를 바로 좋아하시는 우리 이찬원 가수가 바로 이제 불렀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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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예, 괜히 또 좀 머쓱해지는데 일단 이찬원 가수의 목소리를 한번 들으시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김범룡의 현아를 우리 찬또가 부릅니다.
음,
네.
현아 외로운 이 밤
아우, 좋아요.
나 홀로 지샐 순 없어.
없어 이렇게 하네요.
음,
네.
현아 뜨거운 눈물
참,
이렇게 흘려야 하니.
참 맛있게 부르네요.
네,
근데 우리가 무조건 꺾고 돌릴 거라고만 생각하는데 노래를 맛있게 부르네요.
음,
따따. 우리는 현아 현아 외로운 이 밤, 현아 외로운 이 밤, 나 홀로 지샐 순 없어. 이렇게 약간 자기 포인트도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탁탁탁 끊어가면서도 부르는데도 그 또 특유의 꺾임도 놓치지 않고 뭐 하나를 놓치지 않고 노래를 부르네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현아는 현아답게 부르는 거죠.
예.
네, 빗속에서는 빗속에서처럼 부르고 현아는 현아답게.
<laughs> 야, 혹시 오늘 좀 맺혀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굉장히 맺혀서 아까 너무 못 불러가지고 <laughs>
노래를 오늘 좀 약간 임태누님이 뭐 이 말까지 그렇습니다. 약간 엉망이었거든요.
많이 약간이 아니라 많이 엉망이야.
예, 예. 약간 엉망이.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네, 현아,
현아 외로운 이 밤
현아 왜 부르잖아요.
네, 네,
현아 안 하고 현아 외로운, 제가 아까 끌으라는 이유가 사실 그거를, 예.
네네, 그렇죠. 예,
현아 외로운 이 밤 부르면 노래가, 아, 죄송합니다.
네.
괜히
아니 진짜 맞아요. 그 말이 맞고 왜냐하면 현아 외로운 이 밤, 현아 뜨거운 눈물 이게 하는 게 정석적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말씀이 맞아요.
제가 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아이, 교수님
네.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문제 없습니다. 멘탈이 있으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계속 듣겠습니다.
네.
나 홀로 지샐 순 없어.
없어.
현아 뜨거운 눈물 이렇게 흘려야 하니.
아, 그죠. 이런 부분 좀 이렇게 흘려야 하니 하니 하니.
니하고 니 그래서 그렇죠. 노래를 했죠. 거기서 노래를 한다는 거는 뭔가 바이브레이션이나 다른 뭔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네.
자, 또 규야 부릅니다.
<laughs>
임성규야. 환아, 저는 임성환. 네. 자, 한번 불러주세요.
현아 너 떠난 후에
역시.
얼마나 울었는지.
저 김범룡 씨도 지금 느끼고 있네요.
그렇죠.
이게 이 노래가 김범룡 작사 작곡이거든요.
예. 도리도리. 아, 네.
네.
음.
보통 모든 노래는 거의 싱어송라이터이기 때문에 작사 작곡을 다 해요.
음. 네.
근데 굉장히 저 뭐랄까 감성을 기가 막히게 본인의 감성을 어떻게 이렇게 작곡을 잘하는지 몰라요.
음. 네.
사실 저 김범룡 씨도 천재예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첫 곡 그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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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예.
그죠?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지금도 목소리가 필이 아우.
어, 네.
근데 또 이찬원 가수의 현아도 지금 아우. 그러니까 지금 느끼는 거거든요. 예.
먼 곳에 있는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
한 번 더 미네요.
응?
먼 곳에 있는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 하하 하고 한 번 더 저 위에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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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예. 예.
여기 위에 이쪽에 위에 보이시죠? 아무것도 몰라 때.
근데 굉장히 원곡자랑 제가 그 다르게 느껴지는 거는 원곡자는 아마 키 자체가 굉장히 높은 그 leggero 테너거든요.
네,
굉장히 가벼우면서 극고음을 내는 그 영역을 내는 테너인데 지금 현재 이찬원님은 키를 조금 낮추면서 본인이 가장 잘하고 정확하게 낼 수 있는 빛깔, 그 다음에 굵기로 갈 수 있는 영역으로 돌아왔고, 그 다음에 가장 제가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거는 얼마나 울었는지 할 때 얼마나 울었, 그래서 정확한 발음에서 악센트를 줘서 정확하게 가사가 들릴 수 있도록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얼마나 울었는 아, 그렇게 예, 한번 밀었고 달빛 물드는
네.
달빛 물들은 밤이 오면
계속 따따따따따따 가는 건 이 리듬 그대로 지금 저 액센트를 노래도 넣고 있다는 거. 예.
내 손을 잡아주며
그렇죠.
영원히 내 곁에 있겠다고
예. 있겠다고 여기 약간 땡기고
네.
맹세도 했었잖아.
어김없이 맹세로 한번 긁어줬고요.
그래도 했었잖아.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오, 시원합니다.
현아 날 떠나지 말아요.
예.
현아 당신 떠나시면 이 슬픔 정말 어쩌라 말여.
오, 한번 눌러주네요.
네. 할 때 압을 가지고 있죠.
마려. 예, 마려.
가지고 있다가도 이렇게 릴렉스 되는 게 보이죠, 그죠?
예.
왜냐면 힘만 준다면 못 열거든요.
아.
근데 누르고 딱 이렇게 여유 있게 고개를 조금 드는 방법, 굉장히 좋은, 네, 발성 방법입니다.
네. 지금 조금 전에 김범룡 씨의 표정은 무슨 키야?
네.
아, 내 키를 저렇게 제게 부른다고?
<laughs>
이러면서 색깔이 이렇게 하면서 이해하는 눈빛이었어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사실은 여러분 키가 중요하긴 합니다만 가수들에게 있어서 키는 그닥 중요하진 않습니다. 예, 이게 노래 부르는 뭐 고음이 안 나온다, 저음이 안 나온다 이런 차원이 아니거든요.
그런 게 아니죠. 네.
어떤 필을 낼 건가가 중요한 거지. 예, 그렇습니다. 다들 박수치고, 아, 예.
네. 지금 원곡자가 일어나셨어요, 그죠?
아, 그럼요.
네.
지금 뭐 안 일어날 수가 없죠.
네.
예. 갑니다 또. 이치현 씨도 보이고요.
현아 쓸쓸한 밤길,
이런 거 발음 진짜 잘하려고 그러네요. 쓸쓸 쓸쓸. 우리는 썰썰한, 우리는 썰썰인데 현아 썰썰한 방 이렇게 하는데 현아 쓸쓸한, 의도적으로 약간 발음을 좀 더 정확하게, 그죠?
쓸쓸. 쓸쓸. <laughs> 아, 정확하게 그렇죠. 정확하게 그렇죠. 네.
발음 한번 다시 한번 저도 좀 배워야 되기 때문에. 예.
현아 쓸쓸한 밤길,
쓸쓸한 쓸한, 오, 약간 저 샹숑 느낌.
쓸쓸한 밤길. 네. 왜냐면 어떤 어쩔 수 없는 게 있어요.
<laughs> 예. 네.
우리 찬원님도 경상도잖아요.
네. 아, 쓸쓸한 방, 쓸쓸한,
왜냐면 쓸쓸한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시옷, 그러니까 쌀, 그 다음에 으, 이런 모든 발음이 두 개가 합친 거예요.
네. 두 개가 겹쳤네요. 아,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힘들고 스트레스 되는 발음이었을 텐데 그것을 소화하기 위해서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발음 좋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그죠?
나도 따라야 되겠는데. 예.
현아 쓸쓸한.
나 홀로 걸어왔지.
<laughs>
걸어봤지. 예.
현아 부는 바람이 너무도 차가웠어.
아우, 예.
현아 너 떠난 후에
이 노래 굉장히 힘든 노래 사실은.
네.
얼마나 외로운지
가사 전달 이제.
먼 곳에 있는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
어우,
별빛 수놓은 밤이 오면 내 눈을 바라보며
예. 또 반복되는 리듬이 있죠.
영원히 날 사랑하겠다고 맹세도 했었잖아.
예. 야, 이제 또 고음이 올라갑니다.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예.
현아 날 떠나지 말아요.
예.
현아 당신 떠나시면 이 슬픔 정말 어쩌란 말이야.
여기까지 하고 사실은 또 2조가 되거든요. 2조가 이제 또 한 키가 올라가요.
오, 네. 네.
C 샵 마이너에서 지금 키는 C 샵 마이너인데 D 마이너로 한 키가 올라갑니다.
네.
예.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오.
나 이거 진짜 잘 안 되던데. 왜냐면 중간에 뭐 이렇게 반주가 딱 올려주면 쉬운데 바로 자기가 반음을 올리고 음은 반음, 키는 한 키를 올려야 되는 건데 이거 저 음 못 잡으면 또 엉망되거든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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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엉망되죠, 그죠? 예.
야, 이 부분 잘하는데요, 진짜.
우리 찬또님 절대 음감이거든.
우리 찬또라뇨.
아, 나, 우리, 아, 우리 차, <laughs> 아니, 우리가 아니, 우리 찬원 그 가수님은 절대 음감입니다.
아니 우리 아니 뭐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절대 음감. 네. <laughs>
하고 나서 바로 올라갑니다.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오, A인데
오,
현아 날 떠나지
예.
G인데, 예.
말아요. 현아 당신 떠나시면
치면
이 슬픔 정말 어쩌라 말여.
오, 예.
아니죠. 이거 저 임태리님 잘 쓰는 기법이잖아요.
<laughs> 뭐요?
호흡 끝까지, 끝까지.
예, 예, 그렇죠.
저는 사실 그 좀 안 했으면 좋겠던데.
아니요, 저 기본이에요.
근데 음이 안 떨어지고 계속 그 호흡을 하면서도 예, decrescendo로 쫙 딱 이렇게 줄여들.
예. 가고 끝까지 그 텐션을 예, 데크레센도. 예. 제가 지난번 그런 말 했죠. 크레센도 데크레센도에서 그게 메짜디보체 성악의 가장 극 스킬, 최강 스킬, 그보다 더 큰, 더 대단한 테크닉은 없다.
지금 마지막 장면에 원곡자가 입이 지금 저 김범룡, 우리 김범룡 가수님의 표정이 있어도
<laughs> 지금 보세요. 그러니까. <laughs> 네. 오,
오, 아니 근데 무슨 노래 이렇게 잘해?
네.
나보다 더 잘하는데? 이런 표정이에요 지금. 네.
왜냐하면 음악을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아시죠?
예를 들어서 음악을 잘 모르고 했다면 키를 낮췄으니까 쉽겠지 하는 그런 데서 그 접근을 하면 그거는 음악을 모르시는 거거든요.
아우, 노래하는 사람들 가수 어느 정도의 수준 이상이면 키가 중요하지 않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 필이 중요한 거지, 예, 표현이 중요한 거죠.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 또 제가 이 말씀 드리느냐?
네.
김범룡님은 말 그대로 B 마이너, 그죠?
네, 아니 김범룡님은 F 마이너요.
더 F 마이너.
예.
그러면 여성 키에다가 그 여성 키보다 더 높은 거예요.
여성 키예요, 그죠?
어쩌면 보면. 그러니까 그 키로 해서 굉장히 레제로하게 현아 날 떠나지 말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노래를 가창을 하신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이찬원님은 그런 식으로 아니라 거의 진성에 거의 약간 가성, 그러니까 두성을 조금 섞어서 엄청난 굵기로 내리기 때문에 본인이 느끼기에 아마 그럴 겁니다.
완전 진성으로 내려. 네, 네.
어떻게 이걸 이렇게 노래를 했을까?
아, 예.
또 다른 감정인데 전혀 내가 못 느껴보지, 원곡자인 나도 상상해보지 못한 어떤 연출인데 이런 식으로 아마 감동을 하지 않으셨을까.
예. 자, 원화 해가지고 원화 날 떠나지 말아요.
네.
원화 시작. 원화.
원아 날 떠나지 말아요. 원아 날 떠나지 말아요.
여기서 말하는 원화는
찬원아, 나 갑자기 뭐 원아, 아니 난 저 뭘 <laughs> 뭘 하는지 몰라.
하여튼 이제 방송을 아직 여러분 아직 예, 아예 참, 이게 이 센스가 원화 하면 아 제가 아까 저 본인한테는 귀화 그랬고 저는 임성환이니까 환아 이랬고 원화 이러면 아 원화 아 찬원 하고 바로 알아들었어요.
갑자기 왜 원아가 나왔을까 했는데, 아, 그래. 네. 네. 아, 너무 이 리뷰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말이 들어오질 않네.
아 진짜. 자, 오늘 또 예, 이찬원 가수의 또 다른 면을 또 여러분 보셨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네. 네.
그리고 이 노래는 사실은 그냥 부르기도 힘든 노래인데, 그리고 이찬원 가수가 글쎄 이 노래 나올 때쯤이면 태어났을까? 이 노래도 20년이 지난 노래인데.
그렇죠. 이 노래 아직 안 태어났을 때 맞은 말씀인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곡자가 저렇게 저런 표정을 지을 만큼의 가창을 해내네요. 자, 오늘 이찬원 가수의 현아 들어봤습니다. 또 원곡자 노래도 한번 들어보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자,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아, 뭐 원아, 원아, 날 진짜 아 여러분
원아, 원아 날 떠나지 말아요. 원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찬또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자, 8월 25일 오후 6시 드디어 저의 첫 싱글 편의점이 발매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